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오늘도 주 안에서 또 복되고 귀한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 주일을 어떻게 보내냐를 보면은 어, 그 사람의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위기를 어, 맞이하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어, 가장 먼저 이 주일에 대한 그러한 태도가 어, 굉장히 느슨해지는 것을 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지켜나가는 것 한가운데 에, 주일 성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한 이 주일 성수에 어떻게 우리가 예배에 에, 대하는 그러한 그 이 태도가 어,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요, 단순히 어, 예배를 참석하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에, 주일은 이 땅, 주일은 이 땅에서 어, 정말 이 땅만 보고 정말 이렇게 분주하게 살아갔던 우리들의 삶을 어, 잠깐 내려놓고 어, 하나님을 어, 온전하게 바라보는 어, 그러한 날. 그래서 어, 정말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어, 우리가 인식하고 고백하는 날이 예, 주일이라는 그러한 날입니다. 근데 현대 사회의 특징은요, 어, 바쁘고 분주함이죠. 그래서 유진 피터스 목사님은요, 어, 이러한 그 이 바쁨이라는 것을요, 이 분주함이란 이라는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이 주일의 분주함을 어, 배교와 같다라고 이렇게 극단적으로 어, 표현하기도 어, 했습니다.
왜냐면은요, 이 자신의 일에 분, 정말 열심인 것이 이 분주함이고 또 이런 부지런함, 좋은 그런 말인데요. 어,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사람, 그래서 주일조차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고, 어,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명령하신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어, 볼 수 없는 사람, 어, 그러한 사람들을 어, 빗대어서 하는 그러한 어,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이 삶의 중심이 어, 이 주일로 어, 돌아갈 때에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신앙 속에 가장 기본적인 그러한 일들을 어, 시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 성수는 어떠한 위대한 신앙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믿음의 가장 어, 기본이고 또한 가장 기초적인 어, 일이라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분명히 어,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어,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예, 우리들이 살고 있는 어, 라스베가스는요, 예, 어떻게 보면은 참 이 주일 성수하기 참 힘들고 어려운 어, 그러한 어, 도시입니다. 예, 왜냐하면 이 주일이 가장 어떻게 보면 바쁘게 돌아가는 그러한 어, 도시 중에 예, 하나이기 때문에 예, 많은 어, 분들이 어, 주일에 어쩔 수 없이 또 일을 해야 되는 그러한 경우가 어, 많아서 어, 이 주일 성수를 못하는 그러한 분들이 참 어, 많다는 것입니다. 예, 특별히 주일을 어, 지키기 위해서 또 나름대로의 어떠한 이 손해를 어, 이렇게 어, 해야 되는 것이고 또한 어, 불편함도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어, 물론 우리가 라스베가스에 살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서로서로 잘 알잖아요. 예, 그래서 이러한 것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인정을 해주고 또 그러한 사정을 우리가 이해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안식일이 과연 어떠한 날인지, 주일이 어떠한 날인지, 이것은 우리 인간의 날이 아니잖아요. 우리 인간끼리 약속해서 아, 이때 모이자. 그런데 아, 당신은 아, 당신의 사정 때문에 못 모였구나 라고 해서 우리가 인간끼리 아무리 어, 이해를 해주고 또한 위로를 해주고 그렇게 얘기를 해줘도요, 안식일의 주인 또 주일의 어, 주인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저희들은 어떻게 보면은 주인이 아니라 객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객은 책임질 수도 없는 것이고요. 또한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 뭔가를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도 우리에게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서로 이해해주고 또 인정해줘봤자 어, 주인이 그것을 인정해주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어, 우리는 먼저 가장 어, 기본적인 그런 신앙의 관점 속에서 그것들을 어, 바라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안식일의 주인은요, 오늘 이 하나님이 일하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착각해서 우리 어, 마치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러한 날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라스베가스가 주일날 바쁜 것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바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어, 인간의 일, 자기의 어떠한 일 때문에 바쁜 것이지 실질적으로요, 그 안식일 또 주일 성수의 그러한 개념 속에서 우리는 이러한 면에서 많은 그러한 어, 혼동을 어, 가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또 주일을 성수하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 하나님께서 어려운 것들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무슨 뭐 선교를 가라는 것도 아니고 목숨을 내놓으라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 주일 성수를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 또 가장 기초적인 것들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러한 가장 기본적인 것도 우리가 결단을 한다든지 지키지 못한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그러한 이 자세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행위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우리가 이 축복을 우리가 받기를 원한다면은 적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우리가 지켜나가면서 순종하는 것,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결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고 어, 저는 믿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이슬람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어, 그들은 자신들이 믿는 그런 알라를 위해서 어, 하루에 다섯 번씩 어, 기도하러 갑니다. 예, 심지어는 뭐 주방에서 막 저녁을 준비하다가도요, 어, 그 사이렌이 울리면, 기도 사이렌이 울리면은 어, 모든 밥하는 것들 이런 거 다 스탑 시켜놓고 어, 기도하는 그런 처소로 어, 달려가서 기도를 하고 와서 어, 다시 일상적인 삶을 어, 살아가는 것을 어, 볼 때에 어, 저들도 정말 이 땅 가운데 이 귀신을 섬기는 어, 저들도 어, 저란 식으로 어, 열심을 내는데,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이 창조주이시고 또 모든 주권자이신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나아가는 그러한 마음의 태도가 하루에 다섯 번, 하루에 한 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의 어, 그러한 가장 기초적인 것도 어, 우리가 나의 문제 또 나의 어떤 경제적인 이익 때문에 어, 내가 그것들을 지키지 못한다면은 어, 그러한 사람들의 심령 속에 어, 믿음이 어, 자랄 수 없다는 것을 어, 우리는 분명히 어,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이 본문을 보면은 이십일 절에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지 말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그러한 행위가 과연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예루살렘으로 오는 것이 예배가 목적이 아니라 짐을 지고 온다는 것은 어, 그의 어떠한 이 경제적인 어, 그러한 목적 때문에 이 안식일을 어, 사용한다라는 그러한 어, 뜻이라는 거죠. 특별히 이 주일날, 안식일날 어, 자기 손해를 보는 것들에 대해서 어, 사람들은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간에 어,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을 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그것이 너무 어, 정말 자기만 바라볼 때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러한 이 주일날에 예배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이 시간도 내지 어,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제가 만약에 어, 하나님의 입장에 서서 그러한 것들을 바라본다 할지라도 어, 저 역시도 어, 제가 하나님과 동일한 그러한 어, 마음으로 모든 것들을 아마 이 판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이 생존에 있어서 경제생활은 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생존에 있어서 어, 가장 어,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그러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의 생명을 어, 보장하거나 지켜주지는 어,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어, 물질을 우리가 다 갖는다 할지라도 그 모든 물질이 우리의 생명을 지키거나 보장해 줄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 분명히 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생존과 생명이라는 그러한 것 속에서 많은 사람들은 더 귀중한 가치인 어, 생명의 가치를 내려놓고 어떻게 보면은 이 땅 가운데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그러한 그 생존의 가치에 더 많은 어, 비중을 할애하면서 어, 우리가 이러한 생명의 근원이신 이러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그러한 가장 기본적인 이 믿음의 이 태도 역시도 우리가 온전히 어, 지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어갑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십사 절 어, 보면 안식일을 어, 거룩하게 하여 어, 아무 일이든지 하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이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뭐냐면 유대인들처럼 막 율법과 규례를 만들어서 막 이건 노동이고 이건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규정을 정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 일도 여기 하지 않는다는 것은 어떠한 것이냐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러한 믿음의 가장 기본적인 그러한 태도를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모든 것들이, 모든 공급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고 심지어는 나의 생명조차도 나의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어, 내가 믿고 고백하면서 어, 그날에는 모든 어, 삶의 일들을 어, 내려놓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노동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분주함을 어, 내려놓고 어, 그 시간만큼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면서 어, 우리의 모든 연약한 인생을, 우리의 생명의 모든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의탁하는 그러한 시간이 바로 이 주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내 인생 내가 책임지기 위해서 우리가 헛수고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정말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열심을 내도 어, 우리의 생명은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안식일은 또 주일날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어, 공급하는 그러한 가장 기본적이고 또 가장 기초적인 어, 그러한 우리들의 어, 믿음의 결단이고 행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 주일 성수의 그러한 개념이 어, 이 흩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 이 영상으로 어, 이 주일을 지키다 보니까 이러한 주일의 개념이 어떻게 보면 우리 가운데 이렇게 좀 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그러한 어, 시대를 우리가 어, 맞이하게 됐는데, 여러분은 비록 우리가 잠시 잠깐이지만 어, 이러한 어, 시기를 지날지라도 여러분들 이 주일 성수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늘을 바라보는 어, 그러한 어, 복된 그러한 어, 시간으로 만들기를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축원드립니다. 예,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또 안식일에 하늘에 놀라운 어, 복을 내려주시는데 그 복은 우리에게 참된 그러한 생명을 공급하는 그러한 복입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길 원하는 그러한 생명의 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이 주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또한 믿음으로 또 결단하며 또 우리의 모든 허물과 연약함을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는 그러한 생명력 있는 그러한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그러한 문제로 인하여서 주일 성수를 하지 못했다면은 하나님 주일 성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이 있게 하시고, 또한 그렇게 결단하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또 더 공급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시는 그러한 믿음의 경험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크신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 모든 것 주 앞에 맡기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